충격 예측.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는 순간 수십 년 만에 초대형 재건 프로젝트가 시작된다. 네가 미리 준비해야 할 핵심 수혜주는 따로 있어. 우크라이나는 도로, 주택, 전력망 전부가 파괴됐어. 이건 단순 복구가 아니라 나라 전체를 새로 짓는 일이지. 이 재건 사업은 미국과 유럽연합이 주도하고 자금을 대는 거야. 가장 가까이 있거나 가장 영향력이 센 기업들이 먼저 물량을 가져가게 돼 있어. 가장 확실하게 돈을 벌 해외 기업 삼 대 공룡 알려줄게. 첫 번째, 리튬 광산의 황금 열쇠. 미국 에너지 기업. 이게 진짜 비밀이야. 미국은 재건 기금을 조성하면서 우크라이나의 리튬, 티타늄 같은 핵심 광물 자원 접근권을 챙기려는 전략을 갖고 있어. 미래 전기차, 배터리 산업의 핵심인 이 광산을 확보하는 기업이 장기적으로 가장 큰 승자가 될 거야. 두 번째, 철강의 왕, 아르셀로미탈. 세계 최대 철강사 중 하나인 여기는 이미 우크라이나 현지의 대형 제철소를 갖고 있어. 재건의 가장 기본인 철강 수요를 잡기 위해 이미 몸집을 불리고 있다는 거지. 세 번째, 중장비 절대 강자, 캐터필러. 잔해 제거와 도로 건설에 필요한 초대형 중장비는 거의 이 기업의 몫이라고 해도 무방해. 미국이 재건 기금에 적극적이니까 참여 우선권이 높을 수밖에 없어. 핵심 네가 주목해야 할 자원 전쟁 전략. 폴란드 같은 인접 국가에 미리 지사나 물류 거점을 세우는 기업들이 재건 사업을 가장 빠르게 선점할 거야. 이건 지리적 이점을 이용한 냉정한 돈의 전쟁이야. 남들 환율 때문에 호들갑 떨 때 너는 환율 상승보다 더 높은 수익원을 찾아야 해. 이 꿀 정보. 지금 내 팔로워 적을 때 아는 놈이 진짜 승자다. 이런 꿀 정보 받아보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